차기도는 제주시 한경면 자구네 포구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작은 섬인데요. 본섬인 죽도와 함께 와도, 지시리섬 등 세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무인도입니다. 자구네 포구 선착장 근처에서 오징어를 말리고 있습니다. 자구네 포구 선착장에서 유람선 타고 십 분 정도 가면 도착합니다. 차기도 천연보호구역은 주변 경관이 아름다운 뿐만 아니라 생물학적 가치가 높아서 이천 년 칠월 십팔 일 천연기념물 사백이십이 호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차기도 선착장에서 내려 십여 개의 돌계단을 오르면 완만한 산책로로 이어집니다. 코스 초입부터 멀리 등대가 있는 볼래기 언덕이 계속 시야에 들어옵니다. 차기도는 천구백십일 년부터 일곱 가구가 농사를 지으며 살아왔고 천구백칠십사 년 추자도에 간첩단이 들어오는 바람에 천구백칠십 년대 말까지 모두 철수하였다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까지 일곱 가구가 살던 흔적만 남았습니다. 계절 따라 다른 풍광을 보여주는 차기도, 완만한 능선 따라 야자매트가 깔린 산책로를 따라 등대로 오릅니다. 차기도 등대는 고산리 주민들이 손수 만든 무인 등대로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빛을 발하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때 주민들이 돌을 들고 언덕을 오르면 힘들어 제주말로 숨을 볼락볼락 내쉬게 된다고 해서 볼래기 언덕이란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넓은 들판을 가로지르는 오솔길에는 대나무 억새가 넘실대고 이름 모를 들풀 들꽃들이 생명력 넘치는 물결을 이루고 있습니다. 수월봉에서 바라본 차기도 낙조, 바다 위에 솟아있는 차기도와 누운섬, 그 사이를 부지런히 오가는 배들 사이로 지는 낙조는 황홀합니다.
차기도 섬 면적은 영 점 일육 제곱킬로미터로 제주 무인도 중에서 제일 큰 섬입니다. 섬 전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삼십 년 동안 출입을 제한하다가 이천십일 년 말부터 개방을 했다고 합니다. 석양을 바라보는 여인들의 탄성이 들리는 듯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몇지 안 가는 아름다운 저녁놀이입니다. 차기도는 사십만 년 전에 화산 폭발로 생긴 섬으로 섬 전체가 빼어난 절경입니다. 해안 절경, 기암괴석, 쪽빛바다에 감탄이 절로 납니다. 차기도는 영화 외인구단의 지옥훈련 장소이기도 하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제작된 영화 이어도 촬영 장소이기도 합니다. 독수리바위, 장군바위, 쌍둥이바위, 붉은 화산송이 등 어우러지는 풍경이 장관입니다. 너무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유람선 선착장에서 보이는 신비로운 섬들은 가장 가까운 섬 와도 너머로 차기도 본섬인 죽도, 왼쪽으로 독수리바위 또는 매바위로 불리는 섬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세 섬을 묶어서 차기도라고 부릅니다. 본섬 죽도 선착장에 내리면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겹겹이 쌓인 화산 단면이 잘 드러나는 웅장한 절벽과 그 아래 찰랑이는 물은 바닥이 보일 정도로 맑고 투명합니다. 독수리바위의 기암괴석과 겹겹이 쌓인 단층에 또렷이 보이는 독수리바위는 날개를 접고 비상을 준비하는 독수리 형상으로서 금방이라도 날아오를 것 같습니다.
차귀도는 제주에서도 아열대성이 아주 강한 지역으로 바닷속에 많은 물고기가 서식하고 있어 강태공들이 좋아하는 낚시터로 유명합니다. 참돔, 돌돔, 뱅에돔 등이 잘 잡힌다고 합니다. 장군바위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붉은 화산송이가 뚜렷하게 드러나는 해안 절벽과 촛대처럼 우뚝 선 장군바위 멀리 당산봉과 수월봉까지, 수월봉까지 어우러지며 장관을 연출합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태고의 자연을 몸 안에 가득 담아봅니다. 섬 속의 섬 우도는 제주도가 거느린 예순세 개의 부속섬 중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면적 육 제곱킬로미터, 해안선 길이 십칠 킬로미터로 여의도 세 배의 크기이며 전체가 경작지인데 마늘과 땅콩을 주로 재배합니다. 성산포에서 사 킬로미터, 여객선으로 이십 분이면 닿는 거리에 있으며 제주도 축소판이라고 하여 연간 백이십만여 명이 방문하는 우리나라 대표급 명소로 발돋움했습니다.
이게 산호초 해변으로 예전에 알려졌는데 지금은 홍조류라고 하는 해상, 어, 해저 식물 이것들이 이제 굉장히 바다에 많이 분포했었는데 그게 죽어가지고 이렇게 모래처럼 된 것이죠. 그런 희귀한, 어, 서빈백사, 어, 서쪽에 하얀 백사장이라는 뜻입니다.
오, 질도 천사 같아. 멋있겠다.
우도에서는 단순한 경치에 담긴 자연미를 만날 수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고 단조로워 쪽빛바다 바위의 포만을 일으키는 파도와 비릿한 갯내음이 코를 자극합니다. 우도 등대에 있는 설문 대할망 소망 항아리입니다. 여행객들이 동전을 던져 넣으면 모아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눔을 한다고 합니다. 우도 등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조일리 마을의 아름다운 풍광은 온화한 자연미를 느낍니다. 그래서 우도는 가도 또 가도 자꾸 더 가고 싶어지는 섬입니다.
건멀레 해안 절벽 아래의 동굴인 동안경굴도 손꼽히는 명소입니다. 밀물 때는 바닷물에 잠기고 해식 동굴 명소로서 해가 바닷물에 비친 것이 둥근 달처럼 빛난다는 독특한 풍광입니다. 하고수동 해변에 부서지는 새하얀 풍말은 흩어졌다 모여들고 또 흩어졌다 모여들어 우리의 발길을 멈추고 또 멈추게 합니다. 하호수동 해변은 관광용 전기차로 넘쳐납니다.
이 하늘하고 지금까지 들은 파도 소리하고 우도가 이 돌아서 뒤로 오니까 이렇게 좋네요. 이 좋은 그린을 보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마스크를 놓고 동료들과 또 이 행복한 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자, 여행은 보약이라고 했습니다. 여행지의 아름다움을 보고 즐기며 그곳의 토속 음식을 맛보며 즐거움을 만끽합니다. 가고 또 가고, 가도 또 가고 싶은 곳 제주. 섬 속의 섬 차귀도와 우도의 아름다운 풍광을 즐겼습니다. 계절마다 변화로운 그곳에 또 가고 싶습니다.